오, 저 주스러 올 거야. 대기. 오케이. 어떻게, 어떻게 잡았어? 좋아요. 아, 유리창 있었네. 여기 유리창 처음 깨봐. 한 마리 더. 아, 총알이 없어요. 어우, 반동이 좀 심하긴 하네. 엄청 올라간다, 그지? 이게 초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초탄을 맞춰야 돼. 이게 싸움에서 그런 말이 있잖아. 선빵 필승. 적 온다. 먼저 때려야 되거든? 먼저 한 발을 맞춰야 돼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웬만하면 에임이 잡히지만 선빵 필승을 잊지 맙시다. 야, 온다 온다. 오른쪽에 저기 있거든? 뭐야? 얘부터 보내. 얘부터 보내. 안 가? 위에 올라갔나? 아무도 없네? 야, 씨. 와, 그걸 가리냐 갑자기. 나이스. 아, 위치 좋은데? 여기 애들이 신경을 못 써요. 왜냐하면 자기, 자기 기지거든. 올라와 봅시다. 위에 있는 발소리일 수도 있어. 마! 내가 선빵을 때렸으니 선빵 필승이라 하였거늘. 저 주습시다. 한 명 한 명이 소중해 지금. 오, 십일 킬 일 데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나이스. 누가 나 봤나 본데? 오케이. 백! 나이스. 현재 십칠 킬 일 데스. 안 죽고 십삼 킬 연속. 설날이라 펜포가는 무슨 말이십니까? 여기 위에 저기 있습니다. 샷건. 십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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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위에 저기 있습니다. 샷건. 다 주워가고, 그 다음에 앞 정면 왼쪽 방향으로 저기 두 마리 정도 있네요. 두 마리 맞았죠? 그 다음에 오른쪽 여기 다수 다수 누워있읍시다 미리. 오, 저 주스러 올 거야. 대기. 왼쪽에도 있어. 빨리 빼야겠다. 여기 방 왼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? 잡았다. 나이스. 여기 저기 있어. 하나, 둘, 오케이. 발소리? 이거 우선 헤드폰 껴야 돼. 헤드폰이나 이어폰 좋은 거 껴가지고 왼쪽 오른쪽 구분하는 거죠. 근데 나도 위아래 구분이 안 돼. 위, 위층 아래층 구분이 안 돼. 현재 이십육 킬 일 데스, 이십이 킬 연속. 오른쪽에 저기 있습니다. 와, 죽을 뻔했네, 이씨. 형님, 아, 여기서 걸렸네. 오, 이 삼십이 킬 이 데스.